자, MOS Expert 모의고사 이 회차 십사 번 문제입니다. 변경 셀인 컴퓨터 이사 셀 및 영어 에프사 셀은 삼십오 퍼센트, 상식 지사 셀은 삼십 퍼센트인 핵심은 시나리오를 만드는 게 핵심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강민우 어, 요약하면 이거예요. 컴퓨터, 영어, 상식의 가중치가 변경되었을 때 어떻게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을 때 강민우라고 하는 사람의 조정 점수, 조정 점수는 여기 그러니까 지팔 셀, 결론적으로 지팔 셀이 어떻게 바뀌는지 요약 보고서를 만들고 그 시트 이름은 성적 시나리오. 표시가 있고 요약이 있는데 이번엔 요약이네요. 요약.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요 세 개가 바뀌었을 때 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만들어라. 요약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세 개의 셀 이사, 에프사, 지사 셀을 먼저 선택하고 작업하면 빠르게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데이터 메뉴에서 가상 분석에서 시나리오 관리자 클릭하시고요. 나오는 창에서 추가를 바로 눌러주고 시나리오 이름은 문제에서 보면 가중치라고 하라 그랬죠. 가중치라고 해줍니다. 그리고 변경 셀은 이미 선택했기 때문에 변경할 필요 없고 확인 눌러주고 첫 번째 가중치는 영 점 삼오 탭 하면 두 번째로 가요. 또 영 점 삼오 탭 누르고 마지막에 영 점 삼이 되겠네요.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확인 눌러주고 이번엔 표시예요, 요약이에요? 요약이에요. 요약. 요약. 어디를 요약하래요? 가-, 지금 선택된 셀을 요약하는 게 아니라 강민우의 조정 점수니까 지팔 셀을 클릭해 줘야겠죠. 지팔 셀. 시나리오 요약이니까 확인 눌러주고 나오는 시트가 있어요. 얘가 요약 시트인데 이 시트 이름을 변경 안 하면 또 감점이죠. 성적 시나리오로 변경을 하랬죠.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름 바꾸기에서 성적 시나리오 엔터 쳐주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